봤을 때는. 어? 야, 돌려! 너 나랑 7점 차, 야! 3점 차이 난다.
오늘은 강찬밥 보던데 어제.
3점 차이. 나 뭐 해야 되냐? 그라가스를 한번 해볼까? 근데 나 왜 그라가스 했지? 와드 없거든요?
그라가스는 오브젝트 절대 먼저 안 치고 꼭 스틸해야 한다는데 사실인가요?
헛! 차! 대시 빠졌죠? 컷! <laughs> 아이, 다이아 루시안 전멸 좀 빨리 쓰지 그랬어. 어? 그게 다냐니? 그게 엄청 되게 중요한 거. 야야야, 뭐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 10년
아, 존나 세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진짜. 아, 나 씨. 아, 짜증나.
아군이 당했.
아, 솔킬 따요. 왜 이렇게.
적을 처치.
그래, 우리도 솔킬 따줘야지 그러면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표창 못 맞춘 거 조금 bottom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아, 몰라. 그냥 해.
웃기긴 오늘도 6시 내 고향 그 정도는 했네요.
아우, 겨우 잡았다. <laughs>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그래도 제드가 좀 킬을 잘 먹어가지고.
그래도 할만한 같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오지마. 오케이. 우리의 희망은 다이아 미드 루시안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우, 씨, 그걸 또 죽어. 자, 죄송한데 바론 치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. 이거 나 바론.
그라가스가 바론 스틸하기 진짜 좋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그라가스가 스마썸이 진짜 좋거든. 약간 페이크. 당했구나. 아니, 와, 잡았다. 뭐하세. 아니, 그라가스가 진짜 바스마.
제목은 원래 잘하시니까 꼭 하지 마세요.
어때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라가스 괜찮죠? 악수였습니다. <laughs> 이거 어떡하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. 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어, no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no. 아! 아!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슈발. 또 바론 치네. 또 뺏길 텐데. 또 뺏긴다고 했잖아, 내가. 아니, 왜 그러는 거야. 무조건 뺏긴다니까? 그라가스는 이거 그 스마스하면 이길 수가 없어. 왜 그러는 거야? 절대 못 빼서 왜 자꾸 바론을 치는 거예요. Q 쌓아놓은 다음에 ER 스마 하면 어떻게 먹을 거냐고. 아, 지금 학습 능력이 떨어지네. 캐리.
아크크 개빡치네.
<laughs>
Q 돌려라 강자성.
아, 싫은데. 아, 싫은데. 안 돌릴 건데. 너 존나 못하잖아. 족밥색. 아, 이번엔 너냐? 아, 나 진짜. 이거는. 아, 뭐야.
트위터 밑에 있어. 우리 미드 뭐 하냐고 나오게 해줘.
오, 뭐야, 이 현란함. 이거, 아, 이 새끼 안 갈 것 같았어. 아, 미친놈아!
거기 가만히 있어요.
Smite 저같이 쓰셨네.
적에게
아! 뽀삐부터, 뽀삐부터.
적을
뽀삐 노플. 이거 조금 억울한데? 아이, 뭐야! 아이, 피오라 뭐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.
아하하! 야! 피지컬 좋았땡. 5레벨. 좋았다잉! 좋았다잉! 아, 뭐야! 아씨, 잠깐만. 아, 뭐야. 아니, 뭐야. 여기서 여기까지 왔어? 아니, 미드님은 성질이 이렇게 더러우시지? 죽은 걸 내가 다 살려놨더니 말이야. 어? 아니, 뭐야. 아니, 모두 자기가 봐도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지 이번에는 욕을 안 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뺄 거면 끝까지 빼지. 기분 나쁘게 빼다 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<laughs> 진짜 튀는 것 봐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했습니다.
뭔데? 뭐야 이거? 아니 그거 갈고리를 벽에다가 맞추지도 못하냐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씨, 이거 이타큐가 씹히네.
제압되었습니다.
일부러 안 맞추는 거야? 까비.
아, 112원?
걱정 마요. 오늘은.
112원짜리 치곤 너무 센데? 근데 한 번쯤 죽어주는 것도.
학살 중입니다.
아니 이게 그니까 100원짜리인데 왜 이렇게 질라 그래? 아 뭐야, 벌써 끝났어. 어? 아 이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원래 모습을 보여주세요. 계속 이기심이 힘드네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니 왜 이렇게 나를 상대팀에 가서 이길라 그래? 이해가 안 되네.